안녕하세요. 제너럴알브이 정식 인증 중고모터홈 매매딜러 권병천 팀장입니다. 오늘은 trade-in 프로그램 적용으로 기함급 캠핑카인 아씨에 에비뉴 칠일오 중고 캠핑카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풀옵션으로 에이에스 기간이 남아있는 신차나 다름없는 파격가로 급매로 나온 차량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주행거리는 칠천삼백삼십이 킬로미터이고 smart cruise control 적용, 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를 설치하였습니다. 열선 통풍이 가능한 에어쇼바 리무진 시트를 설치하였습니다. 광활한 양문형 외부 수납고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부 티비 한 대, 고정식 변기 커버, 한전인 입구, 청수조 입구, 환기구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럽형 출입문도 전동 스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한국형 소파, 유압식 테이블, 티비 한 대, 맥스팬 한 개, 아이오티 시스템, 벽걸이 에어컨, 바닥난방을 설치하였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싱크볼, 인덕션, 전자레인지, 각종 수납함, 대포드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입니다. 창문 두 개, 사운드바형 티비 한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벙커 공간입니다. 침대 변환 시스템 적용이 되어 있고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욕실 공간입니다. 세면대, 도기변기, 환기팬, 창문 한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Trade-in 적용으로 기함급의 신차나 다름없는 캠핑카 아씨에 에비뉴 칠일오 기본 제원입니다. 차대는 이천이십삼 년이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출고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인산철 배터리 천사백사십 암페어, 듀얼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 주행 충전기 백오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 백 암페어, 태양광 천사백사십 와트, 디 파이브 디 투 알대전기 바닥난방 시스템, 에이브이 시스템, 팝업 벙커, 디씨 냉장고, 한국형 소파, 유압식 테이블, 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환기팬 두 개가 설치된 차량입니다. 차량가는 차주분과 언제든지 조율 가능하니 상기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 모터홈도 제너럴알브이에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식 위탁 모터홈은 성능검사, 광택 세차, 캠퍼 점검, 차량 점검, 엔진오일 교체 후 안전하게 고객님께 출고가 진행이 됩니다. 이상 영화캐팀의 권병천팀장이었습니다. 중고 모터홈도 제너럴알브이에서. 감사합니다.